목사라고 합니다. 그동안 선배 목사님들께서 그동안 이 자리에 서서 말씀을 전해주셨는데 젊은 목사인 저도 용기를 내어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저는 사실 갈 바를 알지 못하고 이 자리에 서 있습니다. 2주 전까지만 해도 제가 세이브 코리아에서 일을 하고 있을 거라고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섭리를 따라 제가 이곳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저는 사실 지난 대선까지만 해도 민주당을 지지했었습니다. 하지만 정치적 판단보다 신학적 판단을 먼저 해야 되는 목회자로서 기독교 세계관으로 이 세상을 바라보려고 노력하다 보니까 도저히 지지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저는 작년부터 유튜브 채널을 통해 기독교 세계관을 폄하하는 포스트 모더니즘, 그리고 사회문화를 혼돈 속으로 빠뜨리는 문화막시즘, 또 잘못된 정체성 정치의 주범이었던 차별금지법을 강하게 비판해 왔습니다. 또한 기독교 정신으로 세워진 대한민국의 건국정신이 사라져가는 현실을 보고 가만히 있을 수가 없었습니다. 대한민국의 건국은 미국 국부들의 독립정신으로 비롯된 법치와 자유를 계승하면서도 프랑스 혁명의 급진적인 요소를 경계하며 사회적 연대와 민족의 정체성을 통합한 독창적인 형태를 지니고 있습니다. 이러한 건국정신은 대한민국이 민주주의와 법치주의를 발전시키면서도 사회적 안정을 유지하고 세계 가운데 고유한 정체성을 지켜나가는 데 중요한 이정표가 되었습니다. 대한민국 건국은 자유와 평등의 가치를 조화롭게 이루어낸 역사적인 사건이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우리는 우리가 누리는 소중한 가치를 잃어버릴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현재 대한민국의 헌정 질서는 혼란에 빠져 있으며 사회적인 결속과 삼권 분립의 원칙이 흔들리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이 자리에 서기 전에 마태복음 6장 9절에서 13절의 말씀을 묵상했습니다. 이 말씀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주기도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첫 사역을 시작하실 때 우리에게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말씀하셨습니다. 다가오는 하나님의 나라를 준비하기 위해서 예수님은 우리에게 어떻게 기도해야 하는지 알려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진정한 기도는 세상으로부터 동떨어진 자신의 경건과 안위만 챙기는 기도가 아닙니다. 또한 사람의 힘으로 세상을 개혁하려 고집하는 광적인 유토피아주의의 기도도 아닙니다. 여러분, 진정한 기도란 세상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행하신 일과 앞으로 끊임없이 행하실 일들을 간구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기도와 용기 있는 행동이 하나님의 뜻과 맞아 떨어질 때 하나님은 이 땅 가운데 자신의 나라를 이루십니다. 여러분, 본회퍼 목사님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교회와 국가 이 두 가지를 통해 임한다고 말합니다. 하나님은 교회를 통해서 개개인의 욕망과 죄를 깨닫게 하시어 우리를 새롭게 변화시키십니다. 자기에게만 몰두하게 했던 우리의 욕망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의 선포로 소멸되고 새롭게 거듭난 존재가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의 욕망이 부활을 믿는 믿음을 통해 새롭게 창조되어서 타인을 향하는 아름다운 마음, 하나님과 형제를 향한 마음, 사랑과 평화를 향한 마음으로 변화되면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됩니다. 동시에 하나님의 나라는 국가와 정부를 통해서 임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국가와 정부를 통해서 새롭게 거듭난 존재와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생명을 보존하고 하나님께서 세우신 질서를 유지하게 하십니다. 국가를 통해 이 세상이 혼돈 가운데 떨어지지 못하게 하시며 폭력에 의해 생명이 파괴되는 것을 막고 가정과 사회, 정치와 경제 등 공동체의 질서가 올바른 권위와 책임을 바탕으로 유지되도록 하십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교회와 국가를 통해 임하게 되는 이 방식이 바로 하나님의 방식이라고 본회퍼 목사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저는 여기 계신 모든 분들께서 교회에서는 하나님과 성도를 섬기면서 동시에 세상 가운데 나와 국가와 사회를 위해서도 책임을 다하시는 분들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여기 계신 분들께서 단순히 당파적인 정치적 판단을 세워 정치적 이익을 위해서 모이신 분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으로 이 나라의 정치와 사회가 더욱 성숙해지고 발전해 나가길 바라는 마음으로 이 자리에 있다는 것을 압니다.
저는 여기 계신 분들이 당파적인 승리를 위해서가 아닌 권력을 남용하는 자들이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지 못하도록 기도하며 그들을 위해서도 중보하는 성숙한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을 압니다. 저는 이 시간 이 기도의 자리에 나온 모든 분들이 대한민국을 새롭게 회복시킬 놀라운 비전을 꿈꾸시길 소망합니다. 우리는 이 땅에 하나님의 사랑과 공의 그리고 진리가 굳건히 서길 바라는 마음으로 이 자리에 있습니다. 여러분, 사랑은 우리 공동체의 기둥이 되고 공의는 우리 국민들이 나아가야 될 길이며 진리는 우리의 변치 않는 나침반 역할을 합니다. 이 가치를 믿음으로 굳건히 하여 하나님의 뜻을 따라 자유롭고 공정한 사회를 이루기 위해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행동하는 그리스도인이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저는 이 시간 진심을 다해 주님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기도를 드리고자 합니다. 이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를 분명히 이루실 거라는 것을 저는 믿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옵소서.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잘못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하나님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아멘. 네, 성태준 목사님 감사합니다.